손접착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제품을 박스에서 개봉을 하시고 전기 파워코드, 전기 플러그를 콘센트에 꽂으세요. 그리고 타이머를 3에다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이 기계는 순간 가열 방식 접착기이기 때문에, 순간 접착기, 순간으로 작동하는 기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다리미식으로 맞춰놓고 기다릴 필요가 없고 그냥 바로 찍으시면 불이 들어왔다 나가면서 작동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다리미 같이 가열 시간 이렇게 기다릴 필요가 없고요. 찍으시자는 비닐을 요 중간 열선 위에다 놓으시고, 위에 까만 손잡이에 달린 압착 레버를 꾹 눌러 주세요. 그러면 불이 들어왔다가 꺼집니다. 이 상황에서 바로 뛰지 마시고 3초 동안, 불이 꺼지고 나서 3초 동안 냉각 시간을 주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210K 210 5mm 제품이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찍으시고자 하는 비닐을 열선에 올려놓고 찍으시고 불이 들어오고 불이 꺼지고 나서 3초 동안 눌렀다 띄세요. 그래야만이 냉각 시간을 줘야만이 이렇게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불이 꺼지자마자 띄면 어떤 현상이 나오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띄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쭈글쭈글하게 울죠. 하나는 3초를 준 것이고 하나는 3초를 안 주고 바로 띈 겁니다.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불이 꺼지고 나면 3초, 하나, 둘, 셋. 그럼 이렇게 이쁘게 잘 나옵니다.